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친 시누 때문에 골머리를 썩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시누가 남편보다 한 살 많고 남편과 저는 동갑이니 어쨌든 윗사람은 맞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정도를 지켜야 할 거 아닌가요? 게다가 자식들 간에 큰 소리가 나면 중재를 해주셔야 할 어머님마저 상황을 객관적으로 봐주질 않으시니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당분간 시댁 쪽엔 발길을 끊기로 했어요. 남편하고는 오랫동안 아는 사이로 지내다가 이십 대 끝자락에 진지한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특별한 어떤 계기가 있던 것은 아니고 그때가 가을이었는데 계절을 탔던 건지 남편이 먼저 같이 밥 먹을래? 같이 영화 보러 갈래? 하는 식으로 연락을 해왔지요. 그리고 그 시기에 제가 회사 문제로 스트레스가 심했거든요. 하지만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한테 하소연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솔직히 매번 앓는 소리만 하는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러니 언젠가부턴 오히려 가까운 사람들한테는 제 속을 꺼내 보이기가 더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남편하고는 솔직히 처음에는 이렇게 만나다가 또 흐지부지 될지도 모르는데 못할 말이 뭐가 있겠나 싶었고, 그러니 오히려 허심탄회하게 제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답니다. 그리고 오히려 부담 없이 만나다 보니 정이 들었다고 해야 할지, 저나 남편이나 누가 먼저 사귀자고 말하지는 않았지만 자연스레 연인 사이로 발전했네요. 그리고 이후로 남들처럼 알콩달콩 연애하다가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되었고요. 객관적인 조건들만 비교해봐도 남편이나 저나 누가 더 낫네 못났네를 따지는 게 무의미할 만큼 비슷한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중견기업을 다니는 직장인이었고 저는 칠 급 공무원으로 벌이는 제가 조금 적긴 했지만 대신 제 직장은 탄탄했으니까요. 외적인 거는 둘 다 어디 가서 못났다 소리는 들어본 적이 없었고 양가 부모님 건강하시고 노후 준비도 되어 계시겠다. 정말 남편과 저 두 사람만 놓고 보자면 딱히 마음에 걸릴 게 없었어요. 하지만 이런 와중에 딴지를 거는 인물이 있었으니 그건 바로 시누였습니다. 앞서 말한 대로 시누는 남편보다 고작 한 살이 많았을 뿐인데도 처음 제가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간 자리에서 저더러 시집을 온다는 건 시부모님을 부모처럼 모시겠다고 맹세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며 시부모님한테 친정부모님한테 하듯이 잘해야 한다고 훈계를 하대요. 솔직히 뜬금없는 맹세니뭐니 하는 소리에 황당했지만 그때는 저도 워낙 긴장을 많이 해서 아, 네네 하고 얼떨결에 넘어갔어요. 집으로 올라오는 길에 제가 남편에게 언니가 좀 특이한 애라고 살짝 운을 띄웠습니다. 사실 남편이 시누에 대해서는 연애 시절에도 그다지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사이가 안 좋은가 하고 생각은 했었지만 시누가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대놓고 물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한숨을 푹 내쉬더니 신우가 원래 나서기를 좋아하고 뭐든지 진두지휘하기를 좋아한대요. 대접받는 것도 좋아하고 어려서부터 성질이 보통이 아니라 어머님 아버님이 오냐오냐 해줬던 게 화근이었던 것 같다나요. 하지만 신우가 어떤 사람이건 간에 저는 그다지 첫 만남에 있었던 일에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신우 때문에 피곤할 수도 있겠다 싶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일 년에 보면 몇 번이나 보겠나 싶어서 최대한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던 거죠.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니까 왜 어른들이 남편 하나만 볼 게 아니고 그 집 사람들을 다 봐야 한다고 하시는지 알겠더군요. 매일같이 보지 않더라도 뭐가 됐건 간에 신우가 한 번씩 들쑤시고 가면 온갖 성질이 올라와서 그걸 다스리는 것도 예산일이 아니었네요. 예를 들어 어머님 아버님 생신이나 명절만 되면 어련히 저나 남편이 알아서 할 것인데 자기가 먼저 연락을 해서는 이래라 저래라 오만 설레발을 치지를 않나. 하지만 자기 결혼 생활도 똑바로 못하는 신우가 그러니 황당하고 가짜났던 게 당시 솔직한 제 심정이었습니다. 보자하니 심해부한테 무슨 약점이라도 잡혔는지 아주 쥐잡듯이 잡혀 살았거든요. 게다가 심해부도 심했다 싶기는 한데 명절 다음 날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심해부가 대낮부터 술에 잔뜩 취해서는 시부모님더러 당신들 딸이랑 도저히 못 살겠다며 볼 때마다 괴로워 죽겠다고 난리를 치더라니까요. 그러다 결국 작년에 신우가 심해부랑 이혼을 했는데 사실 부부가 살다가 이혼하면 재산도 재산이지만 양육권이니 친권이니 하는 문제로 소위 박터지게 싸우지 않나요? 그런데 두 사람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너무너무 조용했습니다. 심해부 쪽에서 양육권이고 친권이고 다 필요 없다고 했거든요. 게다가 그리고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이 십 년 남짓으로 짧지도 않았는데 신우가 재산도 하나 못 받고 오히려 위자료를 주게 되어서 집안이 난리도 아니었어요. 부부간의 일은 부부만이 알 테지만 솔직히 여러모로 이상하다 싶었죠. 이혼한 이후로 신우는 딱히 직장 없이 어머님께 용돈을 받아가며 생활을 이어나가는 듯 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는 오히려 어머님 아버님께 매달 오십만 원의 용돈을 드리고 있었으니 그런 상황이 곱게 보이지가 않대요. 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용돈을 좀 챙겨드린다고 해서 그 돈을 어머님 아버님이 어떻게 쓰시는지까지 참견할 입장은 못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우리는 우리가 할 도리만 하면 된다 생각하기로 하고 탐탁치 않은 상황은 그냥 모른 척 못 본 척하고 넘겼습니다. 한편 저는 출산 때와 육아휴직 때를 제외하곤 계속해서 친정어머니의 도움을 받으며 맞벌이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어요. 한때는 워킹맘 생활이 버거워 그냥 회사를 관둘까 하는 생각도 안 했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몇 년만 지나고 나면 아이한테 일하는 엄마도 보여줄 수 있고 경제적으로도 훨씬 여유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참고 버텼죠. 그런데 올해 초 친정아버지 건강이 나빠지시면서 친정부모님 두 분 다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시골로 내려가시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모님을 알아보기 시작했는데 어머님이 먼저 당신이 봐주시겠다고 하시대요. 하지만 당시 어머님께선 저희 집에서 사시는 곳도 가깝지 않으셨던 데다가 운전도 못하셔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애둘러 거절을 했는데 이후로도 남편과 신우를 통해서 집요하게 당신이 봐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남보다는 할머니가 낫지 않겠냐면서요. 그리고 그걸 딱히 반박할 이유가 떠오르질 않아 어쩔 수 없이 부탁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딸을 봐주시는 건 하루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 남짓으로 솔직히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어요. 어린이집에서 하원을 하는 게 네 시쯤이었고 이후로 제가 퇴근하고 오는 시간까지 넉넉 잡아 세 시간, 어쩌다 일이 길어지면 네 시간 그런 식이었죠. 그리고 그럴 때면 어머님께서 저녁을 차려주셨는데 이런 일은 일주일에 정말 한 번이나 있을 정도였네요. 참고로 친정어머니는 이것보다 더 오랜 시간을 봐주셨고 딸이 퇴근하고 집에 와서 부랴부랴 살림하는 게 속상하시다며 저희 부부 저녁도 챙겨주시기가 일쑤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부족하지만 매달 백만 원 남짓 챙겨드렸어요. 물론 친정어머니는 이 돈의 대부분을 다시 저희 딸을 위해 쓰셨지만요. 아무튼 이랬던 친정어머니와 달리 어머님께서는 아이와 있은 지 두 시간만 넘어가면 저에게 전화를 해대셨습니다. 어디쯤이냐, 언제 오냐, 올 때 이것저것 좀 사와라. 어찌나 사람 마음을 급하게 만드시는지 막말로 돈은 돈대로 받으시면서 얼마나 눈치를 주셨는지 몰라요. 하지만 이것 때문만에 제가 어머님께 서운했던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저희 딸을 봐주신 지 삼 개월쯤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언젠가부터 퇴근하고 집에 도착하면 생각지도 못한 시조카까지 저희 집에 와 있는 게 아니겠어요? 처음에 한두 번은 그냥 어쨌든 시조카한텐 저희 어머님이 외할머니니 따라왔나 보다 생각하고 넘겼는데 점점 하루가 멀다 하고 와 있으니 황당하기 짝이 없었죠. 그래서 제가 일주일쯤 됐을 무렵 어머님께 시조카는 왜 매일같이 여기 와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머님께서 신우가 뭐 볼 일이 있다며 당분간 시조카 좀 봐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어머님이 먼저 저희 딸을 봐주시겠다고 하도 우기셔서 내키지 않는데도 돈까지 들여가며 딸을 맡기는 상황이었는데 시조카까지 와 있으니 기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신우나 시조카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도 이유였겠죠. 어린아이를 상대로 어른이 이런 말을 하는 게 어떻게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시조카는 남자아이였고 저희 딸보다 한 살이 많았는데 성격이 포악스럽기 짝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어렸을 때는 남녀 차이라는 게 그리고 고작 한 살이긴 해도 그 나이 차이라는 게 행동에 있어서 큰 차이를 보여주잖아요.
저희도 그랬습니다. 가뜩이나 저희 딸은 또래 애들보다도 마른 편이라 엄마로서 볼 때마다 무척이나 속상했는데 그에 반해 시조카는 또래보다 덩치도 크고 그리고 얼마나 욕심이 많은지 저희 딸이 뭐가 됐건 간에 가지고 있는 꼴을 못 보더라고요. 그러다 기어이 사건이 터졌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 얼마나 속상하고 분한지 속에서 열불이 올라오네요. 집에 도착했더니 저희 딸이 정말 세상 떠나가라 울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놀란 제가 어머님께 무슨 일인데 애가 이렇게 우냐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아마 상황이 상황이었던지라 제 목소리가 평소보다 높고 다급했던 모양이에요. 어머님이 그런 제 목소리를 트집 잡으시며 어디 시애미한테 소리를 지르냐며 책 좀 찢어졌다고 저런다고 왜 저렇게 애가 유난스럽냐는 겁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저희 딸 손에 들려있는 이리저리 찢겨진 동화책이 보였어요. 저희 딸이 유난히 좋아하는 책이었지요. 알고 보니 시조카가 저희 딸이 책을 읽고 있으니 그걸 냅다 뺏어서 그렇게 찢어놨던 거대요. 저는 너무 화가 나서 어머님께 일단 시조카 데리고 이 집에서 나가시라 했어요. 솔직히 털어놓건대 시조카가 계속 제 눈에 띄면 제가 정말 어떻게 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네가 이렇게 예민을 떠니 네 딸이 살이 안 찌는 거라면서 애들끼리는 원래 투닥거리면서 크는 거라나요? 그리고 그런 소리를 듣고 눈 안 뒤집힐 애엄마가 몇이나 있겠어요. 제가 어머님께 그만 좀 하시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제가 드리는 돈 받고 저희 애 봐주시러 오셨으면 저희 애부터 챙겨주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돈 몇 푼이나 준다고 유세냐면서 저한테 못됐네 어쩌네. 그리고 그때 저희 딸이 저한테 달려오면서 엄마 화내지 마 하는데 아이 앞머리 한쪽으로 못 보던 밴드가 하나 붙어 있더라고요. 이건 또 뭔가 싶어서 놀란 마음에 밴드를 떼니 세상에 누가 봐도 할퀸 흉터까지 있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어머님더러 이건 또 어떻게 된 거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오빠가 책을 달라고 하면 순순히 주면 좀 좋냐면서 안 주고 버틴기다 저렇게 된 거라며 그것도 저희 딸 잘못이란 식으로 몰고 가시더라고요. 이후로는 솔직히 어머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도 제대로 안 납니다. 제정신이 아닌 채로 어머님과 시조카를 내쫓듯 집에서 내보냈고 집에서 딸을 끌어안고 엉엉 울었어요. 신우한테 전화해서 한바탕 해버려 이걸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또 딸 이마에 흉이 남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에 속상하고 그런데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남편이 집에 왔어요. 남편이 미처 신발을 벗기도 전에 제가 좀 전까지 있었던 일을 미친 듯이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참을 듣더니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쳐다보고는 그래서 누나랑 통화는 했어 안 했어 그러대요. 아직이라니까 자기가 하겠다면서 저더러 마음 좀 진정시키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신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황당하게도 남편이 전화를 무슨 스피커폰으로 해둔 것도 아니었는데 신우 목소리가 얼마나 큰지 전화기 밖으로 다 새어나오더라고요. 신우가 하는 말이 어떻게 며느리 주제에 시어머니랑 시조카를 내쫓을 수가 있냐면서 그렇게 경우 없는 X가 다 있냐고. 너는 그런 X 뭐가 좋아 붙어 사냐면서 자식 교육은 퍽이나 잘 시키겠다. 정말 남편한테 말 한마디 할 틈을 안 주고 쏘아붙이대요. 그러자 남편도 처음에는 조곤조곤 말하려던 것 같은데 화가 난 건지 신우한테 야, 너 해가며 적당히 좀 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이 드신 부모님이 오냐오냐 하고 맞춰주니까 네가 뭐나 되는 것 같냐면서 솔직히 제가 그동안 꾹꾹 눌러 참았던 정말 퍼붓고 싶었던 말을 남편이 다 하대요. 그리고는 신우더러 니나 자식 교육이나 똑바로 시키라면서 우리 딸 얼굴에 상처라도 생기면 어떻게 할 거냐고 악을 써댔지요. 그리고 그때 신우랑 어머님이 같이 계셨던 모양이에요. 어머님이 전화를 받으시곤 남편더러 너는 동생이 돼서 누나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며 네 마누라가 시켰냐고 화를 내시대요. 그리고는 저더러 너 거기 있지 하시더니 그까짓 거 돈 몇 푼 가지고 유세 떠는 거 아주 못된 버릇이라고 아주 머리털을 다 잡아 뽑아서라도 뜯어 고쳐놓고 말겠다 하시는데 솔직히 저는 저희 어머님이 배움은 짧으셔도 마음 씀씀이는 넓고 따뜻한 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신우의 막말보다 어머님의 막말에 더 큰 충격을 받았죠. 결국 그날 밤 저희는 상의 끝에 전문으로 교육받은 이모님을 모시기로 했고 어머님 아버님께 드리던 돈도 그쪽에 쓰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튿날 황당하게도 어머님이 저희 딸 어린이집에 오셨더랍니다. 애 하원시키러 오셨다더래요. 정말이지. 제가 어린이집에 미리 연락을 해뒀으니 망정이지. 제가 어머님더러 거긴 왜 가셨냐니까 뭘 하셨는 줄 아세요. 당신은 당신 할 일을 하러 간 거니까 저더러 신경 쓰지 말랍니다. 아니 제 딸인데 어떻게 신경을 안 쓰나요? 그래서 어머님께 더 이상 안 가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좋은 분 찾아서 그분께 부탁드릴 거니 어머님은 앞으로 시족 하나 챙겨주시면 되겠다고요. 그랬더니 그제서야 어머님이 그러면 당신은 무슨 돈으로 살림을 꾸리냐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그리고 너무 뻔뻔한 어머님 모습에 솔직히 저도 짜증이 났어요. 그래서 어머님 잘난 딸한테 한번 물어보지 그러시냐고 쏘아붙여버렸네요. 남편이 말하길 자기가 누나한테 치이고 스트레스 받는 건 그러려니 참을 수 있었답니다. 막말로 평생을 참았는데 더 못 참겠나 싶었대요. 하지만 솔직히 어머님이 신혼의 아들이 저희 딸이 말을 긁어놨는데도 그냥 밴드 하나로 숨기려고 드셨다는 게, 그리고 그런 와중에도 제 탓을 하시고 저희 딸 탓을 하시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이러다간 내 딸도 평생 나처럼 치여 살겠구나 싶어서 정신이 확 들었다나요.
그리고 이후로 벌써 시간이 한참 흘렀는데 신우는 물론이고 시부모님과도 일절 연락을 주고받지 않고 있습니다. 어머님이 저에게 정말 이런 식으로 할 거냐고 문자를 보내시긴 하는데 남편이 그냥 무시하라고 해서 무시 중이에요. 그리고 알고 보니 제가 남편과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시부모님 노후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신우가 심해부 위자료 물어주면서 시부모님이 연금을 다 일시불로 찾아 쓰셨다대요. 그러니 지금은 정말 시쳇말로 돈 나올 구멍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일 텐데. 그래서 저는 솔직히 좀 신경이 쓰이는데 남편은 거기에 대해서도 말 한마디 못 꺼내게 합니다. 급하면 집을 팔든 어쩌든 알아서 할 거라면서요. 어쩌면 저렇게 냉정하게 말하나 싶다가도 또 한편으론 어정쩡하게 구는 것보단 낫지 싶어서 남편이 하자는 대로 믿고 따라갈 생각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